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새해보다 좋았습니다. 여기에 이 케어 에어스만 여기 이걸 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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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누구 쉽잖아요.
자, 읽어볼게요.
그래서
자, 스카이 스와트 X는 특수기동경찰인 스와트를 변신을 해요. 스와트의 알파벳 순서에 따라 가보세요. 자, 근데 요번에는 여기 보시면은 요 스티커 붙이는 게 있죠? 그러면 일단 박지 제이야 우리 스티커를 먼저 찾아볼까? 자, 아, 먼저 해요?
근데 이거 다 알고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S, W, A, T 이렇게 먼저 찾아가야 돼요. 자, 그러면은 S 다음 뭐죠?
네. S W A A T T T
W 다음 뭐죠? A A 다음 뭐죠? T T T가 여기 있죠? T T 다음에 S
S
S S 다음에 W A T 이 W예요.
B W A A가 이거지.
W.
A가 어디죠?
A는 여기 있잖아요. A A 자, W
E A W T
T W T 도착!
W T.
도착했어요. 자, 이제 스티커 찾아가지고 붙여야 돼요. 지금 똑같은 그림에 스티커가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스티커 보여주고. 자, 똑같은 스티커는 여기 있습니다. 자, 스티커 떼주세요. 자, 스티커를 똑같은 거를 똑같은 위치에 붙였습니다. 와, 박수! 자, 이제
내일은 속건 건차에 치트가 뭐지 미로찾기 해볼 겁니다. 연습을 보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요. 그리고 또 재미 연습 두 개. 안녕!
안녕!